<clears throat> 지금 바로 다운로드 해주세요. 자, 오늘 광고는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아, 너무 재밌었다. 아, 이제 광고 끝났거든. 야, 진짜 구라 안 치고 광고였지만 진짜 내 취향임. 좀 더 할게. 쿠폰 좀 주세요. 쿠폰 좀 주세요. 아니 이거 나 그거 뽑아야 된다며. 아까 그 신성 캐릭이랑 아 그 우리 그 잘 아시는 분들, 제가 이거 무지성으로 저는 게임 즐기는 편인데 이 정도 풀이면은 망한 건가요? 저 망한 거죠? 제가 봐도 망한 것 같아요. 부캐풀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부캐풀이 더 좋은 것 같은데? 리세 안 할 거야. 그딴 거 없어. 저 리세 없이 함. 어차피 신성 캐릭터 3일차에 출석하면 주는 거 아니야? 리세 안 했어. 나 이미 쿠폰 등록했어.
뉴비들을 위한 리세컨 멀린, 란, 리아, 루아 넷 중 둘 이상의 퍼시벌 미아 모르베트 정.
개망했는데 그러면은 난 멀린도 없고 란도 없고 개망했는데? 조졌는데? 아니 부캐는 어! 우성 나왔다!
이 고통은 주님의
대박! 제발요 제발! 안 돼. 아 클레어는 뭐야? 아씨 저기 없잖아.
저는 절대 굴복하지 않을 거예요.
멀린, 란, 리아, 루아 넷 중 둘이서. 아씨. 어 나왔어 우성!
이 손끝에 당신의 영광이 함께하기를.
제발! 아이씨 왜 쓰레기만 나오는 것 같아. 아니 멀린이랑 란이랑 리아, 루아 넷 중 둘 이상이래잖아. 어 우성 또 나왔어 미친!
<laughs> 상처라도 치유할 수 있느니?
이졸 아씨 제발. 아 왜 필요한 캐릭터 말고 다 나오는데. 아씨. 2400이에요. 승빠님 기다려보세요. 저 이거 좀 질러야 될 것 같아요. 한 게임 더 하면 자동차 나오겠다고. 저도 그럴 것 같아요. 11만원짜리 사고 싶은데 못 사! 이거 하루 한 개밖에 안 되는 거야? 왜? 아 하나 나왔어. 아 심지어 4성이야. 야 근데 난 현질하고 싶은데 왜 현질을 못하게 하냐고. 현질하게 해줘. 잠깐만. 야 이거 개수 있어요 님들. 아니 현질을 하고 싶은데 현질도 못하게 하면은 나 같은 사람은 어떻게 살라고 하나. 어? 현질이 막혔어요. 잠깐만 내가 지금 880개 있으니까 아 880원을 살 수 있는 거 없냐? 소환. 그래 소환할게. 알았어 소환할게. 소환할게. 아 제발. 아 왜 이렇게 4성짜리밖에 안 나오는 거야 이씨. 아 진짜 5성짜리 하나도 안 나오네 진짜. 아, 진짜 왜 이렇게 다 쓸모없는 것들만 나오냐 이씨. 아니야 나 충전이 안 돼 얘들아. 아니 충전이 안 된다고. 이거 거절할게요. 충전이 안 돼서 이게 안 돼. 잠깐만 이거 광고주한테 물어봐야겠다. 야 직통으로 물어본다. 저기 죄송한데 저 더 현질하고 싶은데 재화가 안 사줘요. 아니 근데 이거 재밌는 것 같아. 나 이런 RPG 좋아한단 말이야. 스테이지를 마무리하라고. 20레벨 됐어. 전투를 이용할 수 있대. 이벤트 200레벨. 아 진짜요? 잠깐만 이것까지 하고 5성 소환권 제발. 아 제발 좋은 것 좀 나와라. 제발. 답장 왔어. 아니 재밌나요? 라고 오셨어. 재밌으신가요? 야 진짜 중복 나면 뒤진다. 중복 나오기만 해.
달빛은
뭐야?
오, 씨발!
그 빛 속에서 단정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어.
나왔다! 미친! 나왔다! 아, 씨! 일로 와. 아, 나중에 할게요. 아씨! 아, 인권기 하나 뽑았는데 아까 10만 원 주시면 안 돼요? 아니, 저 뽑기가 안 돼서 거절했는데 이렇게 나올 줄 몰랐죠. 아, 기다려봐. 일단은 야, 이 친구, 야, 미안한데 너 아, 10만 원 감사합니다.
옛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존나 좋네. 아, 얘들아, 야, 이씨. 무료 뽑기권으로 이거 주는데 이거 왜 안 하냐? 진성 캐릭 나왔다. 약간 이게 필그림 같은 느낌인가 봐. 아, 님들 오해하지 마셈. 지금 광고 아님. 아니, 나 이런 육성 게임 환장하거든. 아, 광고비 들어온 걸로 로스트 소드에 반 정도 쓰고 나머지는 본 게임에 써야겠다. 얘들 재밌지 않냐? 재밌어 보이지 않냐? 아, 진짜 기대 1도 안 했는데. 아, 나 광고할 때 좀 걱정됐는데 길드 있는 것 같던데. 왜냐면 내가 아까 팬카페 들어가 봤는데 벌써 블랙 길드가 생겼더라고 얘들아. <laughs> 알게 알게 알게. 5성짜리 그리폰 나왔어. 대박. 아싸. 왜 이렇게 운이 좋냐 얘들아. 얼마 질렀냐고. 한 20 정도 질렀어요. 근데 광고주님도 내가 이렇게 재밌게 할지 몰랐을걸 얘들아. 길드 이용할 수 있대 얘들아. 콜로세움도 이용할 수 있대. 아, 잠깐만. 야, 길드 이름 추천받는다. <laughs> 싹숭이와 아이들. <laughs> 그냥 싹으로 할게. 이게 제일 무난해. 야, 뭐야, <laughs> 신청을 왜 이렇게 많이 했어? 방금 만들었는데 뭐냐? 야, 레벨업 빨리 해! 50명 채워야 된단 말이야. 이제 50명 받을 때까지 레벨업 해야 된다. 알겠냐?